마미, 요요 깨끗이 좀. 그래야 이게 이스방이 뭐라 안 그럴 거야. 에?
뭐?
뭐 성났다 이제 오빠.
무엇이라고? 옛날에는 다 너 캐 때 그래 못다.
아이, 그 이스방 깔끔 떨잖아. 그러면 또 이거 싹 좀 잘라봐봐.
이런 거 새까만 대가리 새까만 거 넣으면 안 되는데.
그 옛날에는 그걸 대충 먹었다.
이, 이, 이걸, 이거를.
게다가 손질한 도라지까지 들고 간다.
다시 시끄러봐라.
또 마음에 안 드는. 어. 마음에 안 드는.
응?
마음에 안 드는갑다.
어, 다시 시끄러봐라.
어.
엄마 봐라, 내가 싹둑 잘라라 안 하더나. 그 괜히 그냥 이스방한테.
너 캐 때 다 그래 대충 해가 캐 때 너 건강하게 잘 컸다.
응. 아이고, 내가 이스방한테 눈치 보이잖아. 아까
무슨 소리를 지금 하고 있노?
싹기 되네 또.
그게 말이라고 하는 거가.
아이, 그래도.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누구 야단 거 참말로 막 썩나도록 만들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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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잘못된 게 아니고 싹둑 잘라라.
치 아픈 삐끼.
결국 사단이 났다.
무엇을 만날
다음 날 일과를 마친 늦은 오후, 할머니와 맏딸 순남 씨가 판을 벌렸다.
그림책 공부하십니까?
할머니의 지갑에 동전이 가득하다.
우와, 저녁 뭐, 뭐 동전 지갑이 좋네.
마을 할머니들과 화투치는 것이 낙인데 그간 일이 바빠 마을 회관에 놀러가지 못했기 때문이다.
물건 놓은 지가.
할머니의 비밀 금고, 복주머니 사정은 어떨까?
어, 우와, 복주머니. 엄마 한 번 더 보여줘봐. 한 꺼내봐라.
돈, 돈, 돈.
돈 한 번 보자.
돈, 물 안 들어가려고 좀.
돈, 돈을 많이,
그도 말이고.
에이, 부순 게 말고. 어허이, 비상주머니가.
응, 못 잘라고.
에? 우와! 어, 한 보자, 보자, 보자.
한번 내봐, 내봐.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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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알아란다.
어, 어,
엄마, 우리 안 빼들어갈게. 우와.
복주머니 삼중 잠금 속에 꽁꽁 숨겨져 있던 할머니의 쌈짓돈.
뭐에 짱할 때 돈 안 줄라고.
네, 네, 드리게, 드리게. 한 보자, 보자, 보자. 와, 몇 개 세봐.
엄마, 잠깐 이것 갖고 많은데.
다가올 설에 손주에게 세뱃돈으로 주려고 한 푼 두 푼 모아둔 것이다.
뭐가 이리 많노?
우와, 아이고, 만나나.
참기름 짜온다 하셨잖아.
아니, 아니, 언제 이리 뭐.
아, 지나라, 나라.
예, 예.
아,
어서 같이 한번 칠까?
자기, 자기 앉아.
돈 좀 거, 이라.
돈 좀 가라.
어, 돈 있어야 됩니까?
응.
오늘 우리 장모님 돈 좀 닦아.
떨어.
배차 이파리가 나와야 된다네.
<laughs> 오늘 장모님 돈 딸 건데 뭐. 되고 일곱 장.
오늘 할머니의 쌈짓돈이 나올까?
어이구, 예. 예, 책임다.
어이, 좋고.
오, 붙었다.
그 집 잘하네, 그 집 잘하네.
붙었다.
예.
박수입니다, 박.
하나, 하나 쓰고 가져오고. 장모님 쌍피 받아야 되겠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장모님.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해보는 거.
엄마, 엄마 많이 잘 자잖아.
어, 샀다! 밥을 많이 못해.
엄마, 어?
아, 돈 땄다.
어? 사백 원만 나가면
감사합니다.
나가면
어, 감사합니다.
되겠네. 에이, 참, 많이 벌어가는데.
와, 내일,
뭐야,
이거
내일 고기
동전이,
뭡니까, 이거?
삽니다.
동전이 수두룩하네.
어.
내 돈 다 간다. 뭐 오십 원짜리.
장모라고 봐주는 법도 없다.
사위분이 치시는 게 조금 음, 마음에 안 드시는 게 있었나 봐요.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지, 쏙 간다, 이거.
장모님 잘 이렇게 안 봐주시고 이렇게 치시나 봐요.
예, 핫도 치면은, 어, 냉정하게 칩니다. 저는 냉정하게 쳐갖고 왕창 다 땁니다.
아까
쏙 가면서
썩이지는 않고. 아, 핫도 치면은.
한번 져줘도 좋으련만 이럴 땐 사위가 살짝 못마땅한 장모다.
꽃감이 엄마 제일 맛있는 거잖아.
벌써 한 지붕 아래 두 딸과 사위가 함께 산 지도 어느덧
아이, 맛있다.
당면 차발면
십육 년이 넘어간다.
응.
원래는 도시에서 제조업을 하다가 그때 이제 저희들은 아이엠에프를 만나고 어려움이 있어서 어, 처형이 어, 고향에 가서 어, 그 산도 있고 이러니까 네. 어, 시골 가지 않겠느냐고 그 처형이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저희 부부하고 처형네 부부하고 그래서 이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햇살 좋은 오후.
씻어서 껍질을 까야 되니까요. 이것도 작은 일이 아니에요.
도라지의 흙을 모두 씻겨내려면 좋게 열 번은 물에 헹궈야 하는데 이제 제법 도라지 농사에 이골이 난 윤돌 씨지만 이 일만큼은 여전히 힘에 부친다.
이거 도라지를 좀 박박 문질러 씻어야 되거든요. 꽁지머리 대장이 한 작업복 빠는 것보다 한 열 배 더 힘들다고 그럴까? 사이사이 이런데 흙이 또 있어요. 예, 이런데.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깨끗이 문질러 씻으면 이게 튀거든요.
어,
예. 그래서 그 이제 소스 같은 거 담을 때요.
네,
그럴 때도 이제 이게 껍질 째 하거든요.
음,
효소 담을 때는 이 껍질 쳐서 어셔서 썰어서 담으면 돼요.
음.
이제 깨끗하게 씻은 도라지를 먹기 좋게 손질해야 하는데 어찌 알고 할머니는 칼부터 챙긴다.
좀 도와줘.
이거 뭐 도와주시게요?
도라지. 잘하는 문화는 또 그들 줘야 될 거야.
도라지 까는 거 좀 더 다했어요.
아.
아, 근데 그들 줘야 될 거야. 이거 아이고, 이건 좀 넓고.
육 년근 도라지는 약으로도 먹고 반찬으로도 활용 가능해 설을 앞두고 주문이 많은 편이다.
이거 하세요.
또 공장이 벌어졌네.
아,
한 지붕 세 모녀가 모두 모였다. 도라지를 손질할 땐 각자 맡은 역할이 따로 있다.
아 지금 분업해요, 분업. <laughs> 우리 어머니는요, 이렇게 아이고 큰일 났다.
응?
이, 이 그 내두라고요.
나가는
요 좀 가리기 힘들거든요. 이런 부분을 이렇게 요렇게 좀 해줘요.
뭘, 뭘 걸맞게 나가나구만.
할머니는 도라지의 뇌두를 자르고 두 딸은 도라지를 반으로 쪼갠 뒤 껍질을 벗기는 것을 맡았다. 손이 빠른 할머니는 금세 도라지를 손질하는데
마미, 아유 이거 자, 잘하셨는데요. 이거 이서방이 뭐라 할까 이거.
대충 해놓죠.
대충 대충 하면 이서방이 좀 그럴 건데 대충 안 되잖아. 예?
응.
마미 요 요 깨끗이 좀 그래야 이서방이 뭐라 안 그럴 거야. 예?
뭐?
뭐, 성났다, 이제 오빠.
못이라고. 옛날에는 다 넣게 댓글에 못다.
아이, 그 이서방 깔끔 떨잖아. 그러면 또 이거 싹 좀 잘라봐봐.
그래. 그 사람.
사위가 깐깐해도 엄마가 먼저인데 할머니는 괜히 언짢다.
어, 어서 오세요.
뭐 도라지 따듬네.
네.
음. 어, 장모님 많이 따듬었습니까?
뭐 도라지 안 까나.
아, 그렇습니까? 어. 이런 거 새콤 대가리 새까만 거 넣으면 안 되는데.
그 옛날에는 그걸 대충 먹었다.
이, 이, 이걸, 이거를 단빵 잘라야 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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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를 단빵 잘라야,
옛날에는 대충 뭐, 그래 해가 뭐.
단빵 잘라야 되는데.
대체 무슨 문제가 있다고 사위는 저렇게 깐깐하게 굴까? 게다가 손질한 도라지까지 들고 간다.
다시 시끄러가나.
또 마음에 안 드는, 어. 마음에 안 드는, 마음에 안 드는갑다.
응? 어, 다시 시끄러가나.
어.
어, 꼼꼼해, 이거. 뭘로 다시 시끄러가나. 대충 해가 못 되는데.
장모가 손질한 도라지를 다시 손보는 사위.
지금 뭐가 잘 잘못된 건가요?
아, 예, 이 기두 부분에, 여기가 지금 이, 이거를 싹박 안 도려내면은, 어, 식감, 이 씹는데도 많이 씹히고, 식감에도 안 좋고, 식감도 안 좋고, 어, 또 이게 기도에는 독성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부분을 완전히 이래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 장모님이 아까워서 그런지 요거를 조금 조금씩 좀 작게 삐지는 편이 있습니다.
늘 장모님 몰래 다시 작업하지만 이번엔 일이 바빠 급한 마음에 들고 와버렸다.
엄마 봐라. 내가 싹둑 잘라라 안 하더나. 그 괜히 그냥 이서방한테.
너 캐 때 다 그래 대충 해가 캐도 너무 건강하게 잘 컸다.
응. 아이고 내가 이서방한테 눈치 보이잖아. 아까
무슨 소리를 지금 하고 있노?
싹기 되네 또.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걸까?
아이, 그래도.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누구 야단 거 참말로 막 썩나도록 만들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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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잘못된 게 아니고 싹둑 잘라라.
치 아픈 삐끼. 이게 무엇을 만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그리 혼판 소리 해서 그래.
결국 사단이 났다.
뭐 내가 잘못했나 안 할란데. 이런 뭐 그들 좀 본치도 없이 그래.
매번 강률 씨가 두세 번 다시 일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번엔 그 수고를 줄이고 싶었다. 그런데 어머니 마음을 상하게 할 줄이야. 일이 커져버렸다.
에이그 잘하시다 잘하시는데.
봐라, 엄마 화났다, 이가. 엄마 모시고 다시 나와야 되겠네. 엄마, 아까 이서방이 꺾여서 썩났어?
음.
응?
생각 말 안 하는 줄 네가 안 하나?
썩나면 엄마는 말 안 하는 거 아는데.
말로 물어 산노노.
에이, 엄마 풀어라, 엄마.
이리도 말 못하고 저리도 말 못하고 그래.
어, 맞다. 어.
막 법을 대가 있지. 어느 장단에 춤추고
미안하다, 엄마. 그런데 그거를 깔끔하게 해서 그래 이제 택배로 보내줘야 이제 손님들이 좋아하니까네. 그래 깨끗이 하려고 하는 거지. 엄마 보고 잘못했다 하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네 엄마가 이해를 해라. 어?
요때까지 요때까지 도와준다고 했다.
윤돌이가 어? 그래 미안합니다. 윤돌이가 엄마하고 이서방 셋에서 어?
응. 응. 응.
윤돌이 욕본다 아이가. 엄마도 알지?
응.
어?
됐다 그럼. 나 이거
어, 엄마 미안해. 아, 우리 엄마 최고.
나는 해관에는 놀러 갈란다.
엄마 오늘 놀러 가 있어.
응. 뭐, 내 놀러.
조심해서.
살갑던 모녀 사이에 찬바람이 분다.
엄마 아 풀렸다.
엄마 잘 놀다 오세요.
어, 장모님 가세요.
화가 나가지고 그래.
내가 아까 이제 눈치 없이 어, 들어가면서 다음 했으면 되는데 앞에서 해갖고 그래, 아유 참 그래.
예. 예, 예. 예. <laughs> 화나셨다. 예. 내가
처형 보기가 죄스러운 강률 씨.
없을 때 했으면 됐을 일인데. 이제 장모님 이런 거 시키지 마라. 음, 장모님 연세 또래는 또래 분들은 이제 일도 뭐 거의 안 하시고 가서 뭐 핫도 치거나 안 그러면 누가 계시거나 뭐 가서 이 마음 편하게 다리 쭉 뻗고 쉬셔야 되는데 집에 일을 벌리라니까 늘 장모님이 일도 하신다고 하는데 또 장모님은 또 이제 연세가 있으니까 쉬어야 되니까 앞으로 되도록이면은 장모님한테 일, 일거리를 보여드리지 마.
이제 여든아홉이 되신 장모님. 그간 농사일이 힘에 부쳤을 텐데 이제 그 무거운 짐을 내려드리고 싶다. 늘 어머니와 함께 일했던 딸, 마음이 무겁다.
원래 저기 일하는데 어머 그게 것이
할머니는 사위와 딸들에게 야속한 마음이 들어 마을 회관으로 나섰다. 농사 짓는다고 고생하는 자식들의 일을 거들어주는 것이 할머니의 즐거움이자 보람이었는데 그게 오히려 짐이었다고 생각하니 억장이 무너진다.
공부 된다고 애내가 밥 물어 물어 그러면.
그 시각.
언니야, 내가 엄마 부려먹는 것 같나? 그냥 나는 엄마 어, 뭐 같이 이렇게 셋이서 앉아서 언니랑 알콩달콩 이야기도 하고 이러면서 소일거리 하면서 재미난 얘기도 하고 이러는 거 참 좋은데, 아 진짜 속상한다.
이렇게 같이 모여 사니까 이러이러한 점도 어, 발생하구나. 그럴 때는 이제 한두 번은 그런 생각 안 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아이 그래 그냥 따로따로 살았으면 이런 마음고생은 안 할 걸 갈 때가 또 있죠. 그게 인간사잖아요. 예.